친구들 안녕. 목사님은 새싹부 전효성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말씀 페스티벌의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을 따라와 주세요. 코로나를 맞이하여 아동1국은 온라인 성경학교를 우리 9월 13일부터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니, 성경학교가 아니고 말씀 페스티벌입니다. 이 말씀 페스티벌은 유대인의 3대 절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유대인의 3대 절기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유대인의 3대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늘 가졌습니다. 그것도 가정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 3대 절기를 축제로 즐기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이 절기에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구전으로 전해주었고, 두 번째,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즉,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 스토리텔링과 예배, 이것을 꼭 교육하라고 절기로 지정해놓고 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3장 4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레위기 23장 41절 말씀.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이 절기를 지킬지니 라는 것을 원어로 풀이하게 되면 바로 축제를 거행하다, 이것을 기쁘게 즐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 알고 계시나요? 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각 처소에서 기쁘게 드려야 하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절대로 숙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며 이것은 바로 축제입니다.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아동1국에서는 우리 패키지팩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패키지팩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패키지 박스입니다. 이 패키지 박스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잘 쌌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 짜자자잔, 이렇게 말씀 페스티벌을 알리는 포스터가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지금 설명했던 이 목회 서신이 들어있고 한 장을 바로 넘겨주시면 아동1국 말씀 페스티벌이 어떻게 진행되어져 있는지 그 진행 순서와 그 스케줄이 잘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우리 이건 새싹부 박스인데 새싹부 박스에는 이렇게 우리 아가들이 먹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간식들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음료수도 들어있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 지금까지 뮤지컬 설교에서 들었던 그 이야기들이 바로 이렇게 동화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말씀 페스티벌 패키지 박스에만 들어있는 한정판으로서 이거 지나면 이거를 이제 구할 수가 없어요. 만들지 않습니다. 아쉬워요, 너무. 한번 내용 한번 볼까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총 17개의 이야기가 있고요. 17개의 노래가 담겨져 있습니다. 뮤지컬 설교 QR코드가 약 16개가 들어있고 우리 율동 영상 QR코드가 17개가 들어있는 아주 소중한 자료입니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책은 10월 달에 있는 말씀 암송 페스티벌에서 아주 중요하게 쓰여질 자료니까 이거 잊지 말고 꼭 가지고 계세요. 다른 사람한테 아직은 선물을 주면 안 돼요. 이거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한 권밖에 가질 수 없습니다. 아쉬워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USB가 들어있는데 이 USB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부모님들이 많을 거예요. 이 USB는 바로 뮤지컬 설교에서 만났던 노래 17곡이 음원으로 출시가 된 USB입니다. 이 USB를 차 안에서 꽂으면 바로 들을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어요. USB가 4기가예요. 4기가의 용량이 넉넉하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USB를 일상생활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제작을 하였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기 있는 파일들이 보호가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꼭 다른 곳에 옮겨놓고 USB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것들이 들어있느냐, 이렇게 만들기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비누 만들기 키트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손소독제 만들 수 있는 키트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마스크 걸이를 만들 수 있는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센스죠. 바로 주안 9월달 기쁨의 샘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큐티를 하고 싶은데 큐티책을 구할 수 없어서 슬퍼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성경 페스티벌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공과가 들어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페스티벌 첫째 주에 필요한 재료부터 먼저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마스크 걸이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교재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두 번째 주에 필요한 성경 페스티벌의 준비물은 이 비누 만들기와 우리 교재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셋째 주에 필요한 재료는 손세정제 만들기와 이렇게 교재를 준비해 주세요. 매주마다 영상을 통해서 성경 페스티벌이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줄 거예요. 우리 영상에는 성지순례 여행 영상이 있고요. 두 번째 만들기 여행 영상이 있고 세 번째 공과 가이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제공합니다. 각 부서의 안내에 따라 영상을 잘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광고가 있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말씀 페스티벌에 참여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그 모습을 꼭 보내주세요. 그 영상들을 모아서 우리 예배 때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말씀 페스티벌을 통해 하나님께서 먼저 영광 받아주시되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말씀 페스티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말씀 페스티벌을 진행합니다. 이 말씀 페스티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영광 받아주시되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고, 이 말씀 페스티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는 그런 말씀 페스티벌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